안녕하세요, 밥셔틀입니다. 오늘은 강남 하이디라오에서 식사를 해보고 하이디라오가 비싼 이유 3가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가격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웨이팅은 항상 깁니다. 그래도 입구에 비치된 다과를 즐기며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. 자리에 앉으면 탕을 먼저 골라야 하는데 나름 검색해서 골라봤습니다. 오면 바로 소스부터 준비해야죠. 뭘 만들어 먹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앞 설명에 따라 만들거나 유명한 건희 소스를 추천합니다. 재료는 땅콩소스, 고추기름, 다진 마늘, 다진 파, 칠리소스, 땅콩가루, 고춧가루, 볶음 소고기장, 설탕, 깨를 넣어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다른 영상들 보면 이렇게 젓가락에 끼워 휙휙 돌려 먹던데 진짜 되더라고요. 이렇게 먹으면 장점은 재밌지만 단점은 속이 안 익어 오래 익혀야 합니다. 그래도 오국대도 맛있습니다. 토마토탕 훠궈는 자극적인 토마토 스프 맛인데 한 입 먹자마자 술이 생각나더라고요. 새우 완자와 유부피를 주문해서 넣어달라고 하면 하나씩 준비해 주십니다. 여기 오셨으면 이건 꼭 주문해서 드셔보세요. 유부피가 국물을 쫙 빨아들여서 씹을 때 입안에서 터지는 맛이 너무 좋습니다. 또 삼성탕 훠궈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분말 치킨스톡 맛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. 두부피의 경우 국수처럼 길게 잘려서 나오는데 식감과 감칠맛이 좋아서 이것도 추천하고 싶네요. 건희소스와 함께 드시면 중독적으로 맛있습니다. 하이디라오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쿵푸면입니다. 그 이유는 보시는 바와 같이 주문을 하면 눈앞에서 면을 활용해 다양한 묘기를 보여주시는데 단순히 먹는 걸 넘어 공연을 보는 것처럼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쫄깃쫄깃 맛있는 건 당연하고요. 유부피는 식감이 정말 좋아 이것도 계속 들어갑니다. 국물이 여러 가지다 보니 이맛저맛 먹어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또 한 병 주문하게 됩니다. 토마토탕 훠궈에 날달걀을 추가하면 다 먹어갈 때쯤 직원분이 토마토 달걀탕을 만들어 주십니다. 중식당에서 파는 토마토 달걀탕보다는 훨씬 더 자극적인 맛인데 술이랑 같이 먹기 너무 좋더라고요. 또 식감이 좋은 팽이버섯은 물론이고 국물 먹은 표고버섯도 강력 추천합니다. 후식으로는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통조림 복숭아와 귤로 입가심하고 삼색떡까지 있습니다. 근데 떡은 제 취향이 아니더라고요. 하이디라오가 비싼 이유 첫 번째입니다. 먼저 높은 기본 비용입니다. 전골과 셀프 소스바까지 3만원을 지출하고 시작하니 부재료를 주문하게 되면 가격이 엄청나게 불어나더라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자릿세입니다. 하이디라오 매장은 보통 땅값이 비싼 곳에 위치해 있는데 거기에 보시는 것처럼 앞사람과 팔을 뻗어야 겨우 닿을 정도로 테이블이 굉장히 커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더라고요. 세 번째 이유는 인건비입니다. 테이블마다 옷 정리부터 요리를 해주는 담당 서버가 있다 보니 대접받는다는 느낌이 들지만 결국 이 모든 게 가격으로 들어가니 계산할 때 보면 생각보다 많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더군다나 생일이라고 하면 직원들이 다 같이 가서 축하를 해주니 인건비가 많이 나가겠죠.
그래도 자극적인 훠궈 맛을 즐기신다면 한 번쯤 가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밥셔틀이었습니다.